지금 보시는 차량은 볼보 XC90, 그러니까 그 대형 SUV에 속하죠. 근데 전반적으로 보면 전형적인 그런 SUV 스타일을 지니고 있어요. 살짝 투박한 느낌, 선이 굵은 느낌, SUV 고유의 디자인 감각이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이제 깔끔해요. 뭐 디자인 감각이 뭐 SUV다운 전형적인 그런 SUV면서도 앞쪽에서는 이제 살짝 그 모던한 스타일을 같이 이제 어우러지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보닛 상단도 이렇게 뭐 크게 굴곡을 주지 않아서 캐릭터 라인 같은 경우는 살짝 입체감을 줬고, 라디에이터 그릴 같은 경우는 크롬을 많이 적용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세로바를 적용을 시켜서 이게 요즘에도 몇몇 브랜드, 뭐 마세라티라든가 기아자동차에서도 이런 디자인이 많이 적용이 되긴 하죠. 라디에이터 그릴 그 중앙에는 볼보라는 그 영문명 레터링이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이제 그 브랜드명이 그대로 보여지는 경우는 흔치는 않아요. 기아라든가 포드 뭐 이런 경우도 이제 그 원형의 그 크롬을 적용했는데, 이 원형 같은 경우는 베어링을 형상화 시킨 거거든요. 그리고 이 화살표 같은 경우는 이제 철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가끔 일반 소비자들 중에서는 이제 볼보가 그 안전의 대명사 이런 거로 많이 불려왔는데, 뭐 심지어 그 라디에이터 그릴에도 뭐 안전띠가 있다 뭐 그런 얘기가 있는데, 그거는 사실 무관합니다. 헤드램프는 그 옛날 같은 경우는 이제 전구가 반드시 들어가야 하고, 뭐 반사경 같은 경우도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한계가 있었죠. 뭐 직사각형이나 아니면 뭐 타원형 형태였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LED가 적용되기 때문에 어떤 디자이너들의 어떤 자율성, 이게 굉장히 높아진 케이스입니다. 이 형상 같은 경우는 북유럽의 어떤 신화, 거기에 나오는 그 토르의 망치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곡선미가 들어가면서도 직선적인 그런 선이 강조가 됐습니다. 앞쪽에 이제 또 크롬 몰딩을 통해서 모던한 감각을 주려고 연출한 것 같습니다.
눈에 띄는 거는 이 outside mirror가 지금 이렇게 도어에 적용이 되어 있거든요. 보통 이제 A 필러의 그 outside mirror가 이쪽에 이렇게 적용을 많이 시키는데, 지금 XC90 같은 경우는 outside mirror가 이쪽 도어에 적용이 됐습니다. 주행할 때 보니까 그것도 굉장히 편해요. 물론 이제 측면에서 차가 달려올 때 경고까지 해주는 그 시스템이 이쪽 그 미러에 적용됐습니다. 그래서 주행할 때 안전성을 좀 높이는 그런 케이스고요. 그리고 이제 윈도우 같은 경우는 라인이 크롬 라인을 적용을 했는데 이쪽 뒤쪽으로 올수록 살짝 그 두텁게 처리를 한 것이 보입니다. Roof rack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은 garnish가 적용돼서 좀 크롬 garnish인데 깔끔해 보이네요. 그리고 타이어 같은 경우는 275mm 사이즈가 대형입니다. 그리고 20인치 알로이 휠이 적용됐고요. 컨티넨탈 브랜드로 적용이 됐습니다. 편평비는 45 radial로 세팅이 돼서 달리기 성능도 강조를 시켰습니다. 뒷면에서는 뭐 볼보의 그 rear lamp가 좀 매력적이기도 하고, 이 rear lamp가 이제 rear glass 상단에서부터 트렁크 하단까지 쭉 이어지거든요. 볼보만의 어떤 디자인 아이덴티티를 볼 수가 있습니다. roof에는 이제 rear 스포일러 기능을 적용시켰고, 램프 같은 경우는 굉장히 기네요. 그래서 시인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또 볼보라는 영문 레터링을 적용을 했고, 또 머플러 같은 경우는 이제 dual인데 직사각형 형태로 크롬을 적용을 해서 깔끔한 이미지를 주고 있습니다. 트렁크문은 이제 전동식이어서 수동으로 안 해도 이렇게 자동으로 올라갑니다. 공간은 넓네요. 공간은 굉장히 넓고 이게 한 700리터 이상 짐을 수용할 수가 있고, 지금 이제 얘는 7인승이거든요. 지금 이게 시트가 이제 폴딩된 상태인데 2열 시트를 폴딩하면은 전체적으로 뭐 캠핑을 해도 될 수준입니다. 한 1800리터 이상 수용할 수가 있죠. 뭐 여기에 저 겨울철 같은 경우에는 뭐 담요를 깔아 놓는다든가 아니면 뭐 저 전기장판을 깔아 놓는다든가 해서 좀 따뜻하게 사용할 수도 있고, 여름에도 뭐 유리창을 열어 놓으면 다 개방을 시키면 시원시원하게 차 안에서도 캠핑을 즐길 수 있을 정도인 것 같습니다.
스페어 타이어도 있네요. 요즘엔 스페어 타이어 많이 적용하지 않는데, 얘 같은 경우는 스페어 타이어도 있고, 가볍게 공구 같은 경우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공간 활용성은 SUV다 보니까 뛰어나죠. 그런 점에서는 장점이 됩니다. 닫을 때도 이제 이렇게 버튼만 눌러서 차가 알아서 전동식으로 닫히게 됩니다. 여기에는 이제 Made by Sweden이라고 적혀 있네요. 사실 이제 예전에는 Volvo for Life라고 적혀 있었거든요. 이게 아마 이제 이 볼보가 모기업이 이제 포드에서 중국의 지리차로 넘어갔는데 아마 그거를 좀 감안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중국차에 대한 인식, 그런 걸 감안해서 이제 북유럽 스웨덴을 강조한, 그런, 전반적으로 차는 전형적인 SUV, 그러면서도 이제 살짝 크롬 같은 경우를 적용을 해서 모던미를 살짝 더 곁들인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XC90 지금 가솔린 모델 T6 차량 실내에 들어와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좀 아주 심플하고 깔끔하고 그런 세련미도 갖추면서 럭셔리한 감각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어요. 나무라든가 천연 가죽 제품이 많이 곳곳에 적용을 해서 재질감이 굉장히 높습니다. 특히 이제 시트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고급 시트가 적용이 돼서 재질감도 좋고, 그리고 또 이제 브라운 색상으로 적용을 했는데, 브라운 색상이 일반적으로 무난하죠. 어쨌든 전체적으로 이렇게 쭉 보면, 썬루프도 완전히 개방감이 굉장히 좋네요. 그러니까 이게 거의 루프 전체를 차지하다시피 할 정도로 썬루프가 대형이에요. 개방감은 굉장히 좋습니다. Instrument 패널 같은 경우는 이제 T자 형태로 이렇게 적용이 됐고, 이 계기판 같은 경우는 살짝 이제 볼록한, 그렇게 볼록하게 처리를 했고, 또 앞쪽 윈드스크린 같은 경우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돼서 주행할 때 다양한 정보, 내비게이션 시스템과 연동이 됩니다.
센터 fascia를 보면 크롬으로 이제 주변 라인을 이렇게 강조를 해서 좀 깔끔한 이미지가 됐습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가 뭐 적은 건 아니지만 개인적으로 살짝 컸으면 좋겠어요. 지금 이제 이 내비게이션 시스템이라든가 이런 걸 뭐 주행할 때 시인성은 뭐 낮진 않습니다. 낮지는 않은데 요즘에는 이렇게 그 센터 fascia에 적용되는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크게 선보이죠. 이 센터 fascia에 나타나는 디스플레이를 대형화시키는 추세입니다. 그런 점을 감안하면 XC90 그 센터 fascia는 이게 살짝 작은 듯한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첫눈에 들어오는 거는 버튼이 거의 없어요. 버튼류가 뭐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 대여섯 개 정도인데 굉장히 조작 편의성이 높죠. 그러니까 요즘 추세는 전반적으로 버튼류를 줄이고 센터 fascia에 적용된 디스플레이의 모든 정보를 이곳에서 한 번에 조율하고 출발하고 그렇게 하도록 이제 디자인 설계를 하고 있습니다. 이쪽 센터 터널 같은 경우도 뭐 다 나무가 적용이 됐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버튼인데 이 시동 버튼이에요. 시동 버튼을 우측으로 돌리면 시동이 켜지고, 또 우측으로 다시 돌리면 이제 엔진이 꺼지는 그런 어떤 스타일입니다. 이건 이제 드라이브 모드 5개의 주행 모드에 따라서 이걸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변속기 같은 경우는 뭐 그냥 무난한 스타일, 요즘에는 이렇게 버튼만을 눌러서 가감속하는 경우가 있든가 아니면 다이얼 형태로 적용을 시키는 케이스가 많죠. 근데 얘는 어쨌든 뭐 기존 방식을 따랐습니다. 이런 것도 이제 앞으로는 스타일이 좀 바뀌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는 바워스 앤 윌킨스라는 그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을 적용을 시켰어요. 한 19개 정도 스피커를 적용을 시키는데, 지금 앞쪽에는 뭐 하나가 있고, 또 이쪽 도어에도 두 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양쪽에 두 개씩이니까 뭐 앞쪽에만 5개가 있는 거죠. 굉장히 많네요. 뭐 숨은 뒷자리에도 물론 이제 스피커가 다양하게 적용이 됐고요. 아, 앞쪽에 5개가 아니네요. 스피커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7개네요. 앞쪽에만. 어우, 굉장히 많네요. 이 오디오 시스템은 특징이 저음에서 고음에 이르기까지 음색이 아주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제 보스 오디오 시스템 같은 경우는 저음에서 강한 반면 이 오디오 시스템 같은 경우는 저음에서부터 고음에 이르기까지 뭐 이렇게 연주회를 가서 듣는 것처럼 사실 주행할 때 그 음악을 틀어보면 굉장히 좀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게 대형 SUV인데 어쨌든 럭셔리한 맛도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재질감이 좋은 건 사실입니다. 예, 어쨌든 뭐 디자인은 괜찮습니다. 네. 지금 이제 XC90, 뭐 우리가 볼 때 이제 XC90이라고도 표현하죠. 뭐 같은 말인데, XC90는 이제 볼보의 플래그십 SUV에 속합니다. 볼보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스웨덴을 대표하는 자동차 브랜드에 속합니다. 물론 이제 그 북유럽 스칸디나비안 스타일, 그러니까 좀 선이 굵고 좀 터프한 그런 게 이제 오히려 매력이 될 수가 있겠죠. 좀 파워풀한 디자인, 이런 게 특징입니다. XC90는 이제 모델 라인업이 3개로 구성이 됐어요. 지금 타고 있는 가솔린 모델, 그리고 D5 같은 경우는 디젤차로 돼 있고, 지금 타는 거는 이제 T6 가솔린 모델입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가솔린 T8, 그래서 이제 연비도 좋고 또 굉장히 럭셔리한 차예요. 그 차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4인승 모델이거든요. 근데 지금 가솔린 그 XC90는 7인승 모델입니다. 시장에서는 이제 벤츠 그 GL 클래스라든가 BMW X 시리즈, 그 렉서스 RX, 뭐 이 정도가 수입차 시장에서는 이제 경쟁 차종으로 꼽히고요. 국산차 중에서는 제네시스 브랜드가 내놓은 GV80, GV80를 꼽을 수가 있습니다. 뭐 각 차량들마다 장단점이 있죠.
XC90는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인기를 모으는 차종이에요. 근데 얼마 전에 중고차 시장에서는 소비자들이 선택한 잔존가치 1위에 올라 있어요. 사실 이게 좀 잔존가치가 높으면 그만큼 이제 소비자들이 선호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수입차 대형 SUV 시장에서 잔존가치가 70%를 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평균적으로는 한 55% 정도 되는데 소비자들의 인기가 높았다라는 그런 걸 이제 증명할 수가 있죠. 어쨌든 잔존가치가 높다는 건 소비자들이 그만큼 많이 선호한다는 측면에서 장점으로 꼽힐 수 있습니다. XC90 중에서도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는 그야말로 이제 럭셔리 SUV에 속하고요. 지금 이제 타고 있는 T6 가솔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대형 SUV에 속하는 그런 세그먼트에 속하는데, 전반적으로 엔진 파워가 그렇게 부족한 건 아니에요. 출력 같은 경우는 이제 320마력, 토크감은 40.8kg force meter를 발휘를 하는데, 조용하면서도 지금 좀 차가 밀려서 고속으로 가지 못하고 있습니다만, 좀 더 시간이 지나서 좀 고속으로 달려보면 이제 엔진에 대한 특징 그런 걸 좀 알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하나 더 말씀드리면 이 D5 같은 경우는 twin 터보 차저가 적용이 됐거든요. 근데 이 T6 같은 경우는 터보 차저에 슈퍼 차저를 적용을 했어요. 그러니까 엔진에다가는 슈퍼차저를 적용을 했고, 그리고 배기 매니폴드에는 과급기 터보차저를 적용을 해서 굉장히 이제 파워풀하게 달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엑셀을 좀 풀 엑셀을 한번 달려보고 있는데, 지금처럼 그 슈퍼차저와 터보차저를 동시에 적용한 케이스는 사실 굉장히 드뭅니다. 이 볼보에서 이제 powertrain을 이렇게 새롭게 개발을 했는데, 슈퍼차저와 터보차저를 동시에 적용을 하게 되면 터보차저 같은 경우에는 터보렉이 발생이 돼요.
이제 공기의 압력, 최대한 공기의 압력을 많이 팽창시켜서 구동이 되는 시스템이거든요. 그러니까 엔진의 힘으로 가는 게 아니라 공기의 압력을 통해서 구동시키는 그런 게 이제 그 터보 차저, 슈퍼 차저 이런 개념인데, 터보 차저만을 적용을 하면 그 공기의 압력이 팽창되기까지 걸리는 시간, 그 주행할 때 터보렉이 뭐 어쨌든 발생을 합니다. 근데 얘는 이제 슈퍼차저를 적용했기 때문에 엔진에서 그 엔진과 그 시간이, 공기가 압력되는 그 팽창되는 시간이 거의 1대1이에요. 그러니까 터보렉이 전혀 발생하지 않고 지금처럼 엑셀을 딱 밟으면 곧바로 쭉쭉 달리는 그런 맛이 나요. 그리고 이제 가솔린 그 T6 같은 경우는 엔진 파워가 뭐 320마력, 물론 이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405마력 정도 발휘하거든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뭐 320마력인데 뭐 전혀 파워가 뭐 부담감이 없어요. 뭐 엔진 파워는 아주 넉넉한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고속주행이 아니어서 그런데 차가 좀 밀려서 좀 이따가 한번 달려보겠습니다만, 뭐 일단 실내가 정숙하고 승차감도 뭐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행할 때 그 느끼는 파워, 이것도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볼보 같은 경우는 이제 안전의 대명사로 이렇게 오랫동안 안전의 대명사라는 그런 브랜드로 평판을 받아왔는데, 지금같이 이제 그 active cruise system, 그 스티어링 휠의 좌측에 보면은 이 버튼이 있어요. 이걸 통해서 앞차와의 거리라든가 이걸 조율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이제 차가 알아서 세팅해 둔 그 거리를 앞차를 따라가는 그런 시스템이 적용이 됐고, 그러니까 ADAS라고 해서 운전자를 이제 능동적으로 보조하는 그런 다양한 그 안전 시스템을 말하는데, 이 ADAS 기능이 많이 적용이 됐어요. 물론 이제 첨단 기술이 많이 적용이 되죠. 그리고 이제 레인을 벗어나지 않는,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그 운전자가 부주의한 운전을 하거나 뭐 졸음운전 같은 경우를 할 때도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레인이 벗어나지 않게 이렇게 지켜줍니다.
그리고 이제 갑자기 이제 앞차와 가까워져서 충돌이 예상되는 경우 이 차가 스스로 섭니다. 그런 시스템은 제가 알기로 볼보가 처음으로 내놨었던 것 같거든요. 그게 이제 지금은 많이 개발돼서 다양한 브랜드에서도 적용을 하고 있죠. 그래서 앞으로도 어떤 자율주행 시스템, 반자율주행 시스템은 올해부터는 대거 많이 선보일 것 같습니다. 약간 거리가 있어서 제가 엑셀 한번 밟아 볼게요. 지금 이제 풀 엑셀로 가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터보렉은 전혀 없네요. 가솔린 차량이어서 RPM 5000 이상, 물론 이제 레드 존 같은 경우는 7000 RPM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엔진 사운드가 이렇게 아주 정갈한 맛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5000 RPM 넘으면서부터는 뭔가 이렇게 두텁고 이렇게 바리톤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매끈하거나 정갈한 맛은 아니고 좀 이렇게 터프한 감각? 이게 아마도 북유럽 스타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쨌든 엔진 사운드가 괜찮습니다.